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사랑하는 친구들, 시원한 한 주 보냈나요? 여기 그림을 보세요. 호진이가 아장아장 걸어가는 그림이에요. 호진이는 아직 아가라서 혼자서는 잘 걷지 못해요. 그래서 아빠가 호진이 손을 꼭 잡아주셔야만 호진이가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잘 걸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아빠가 호진이의 손을 꼭 잡아줄 때 호진이의 마음은 아주 편안할 거예요. 아빠가 호진이를 지켜준다는 것을 호진이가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아빠와 엄마도 이렇게 여러 가지 위험한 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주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예수님을 전할 때에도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전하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신지 함께 성경 이야기를 통해 알아봐요. 사울의 또 다른 이름은 바울이에요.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여러 곳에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모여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 시간이 흐른 어느 날이었어요. 바울은 그 교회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전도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어요. 이번에는 실라와 함께 예전에 복음을 전했던 교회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더욱 잘 믿도록 힘을 주었어요. 그런 뒤에 바울은 가까운 곳을 여러 군데 다니며 예수님을 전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바울에게 가까운 곳이 아닌 더욱 멀리 있는 마게도냐로 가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가 가까운 곳만이 아닌 먼 곳에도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마게도냐로 간 바울과 실라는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지만 곧 어려움이 생겼어요. 예수님을 전하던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힌 거예요. 감옥을 지키는 사람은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두 발을 꽁꽁 묶었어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을 불렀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잡혀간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하는데 갑자기 큰 소리가 나며 땅이 흔들렸어요. 감옥문이 덜컹대더니 활짝 열리고 묶였던 두 발이 풀렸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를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예요. 그때 감옥 지키는 사람이 겁에 질려서 달려왔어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 지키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당신과 가족도 구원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바울과 실라를 지켜주셨어요. 감옥에서 풀려난 바울과 실라는 더 먼 곳으로 가서 계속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은 바울과 실라를 지켜주셨어요. 더 먼 곳까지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꼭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